위아래로. 위아래로, 쌤아. 먹지 말고. 이렇게 뱉어. 뱉어. 아빠 이제 컵 가져올게. 아직 기다려. 자, 아래 봐.
네, 해볼래.
아빠가 한번 해주고. 여기만.
네, 해볼래.
이렇게 해서 하라 했다. 이. 위아래로, 쌤아, 위아래로. 위아래로 하라고. 여기 송곳니를 잘 닦아야 돼, 쌤아. 여기. 이렇게. 아빠는 이제 헹굴 거야. 자, 물 마셔봐. 먹지 말고 뱉으랬어. 머금었다가 뱉어. 먹지 말고 머금었다가 다시. 물이 안 나오는데? 에이, 다 흘리잖아, 쌤아. 자, 먹지 말고 머금어. 자,
맞아.
아빠처럼. 이렇게, 알겠어? 다시 해봐. 이렇게 하라고. 해봐. 잘 안 돼? 다 했어?